안녕하세요. 뷰통월드의 지예쁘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상품 유통을 하기 위해서 납품을 하려면 박스 포장을 하잖아요. 어, 상자 납품을 하기 위해서 포장을 하는 이유는 어, 우리가 그 이동하는 중에 상품이 손상되지 않기 위해서, 파손되지 않기 위해서 음, 상자에 우리가 포장을 해서 납품을 하는데요. 이 포장하는 종류에도 굉장히 많은 상자의 종류가 있거든요. 어, 이 상자 종류를 아셔야 우리가 이, 어, 포장재에 대해서도 알 수가 있고, 상자 이름을 아셔야 이 바코드가 어, 아웃박스에 물류 바코드가 들어가는지 그냥 일반 팔십팔 바코드가 들어가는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상품을 포장하는 상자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음, 일단 우리가 일, 이 용기가 일 차 포장이 되어 있는 용기예요. 이 상품을 지금 이거는 단상자라고 우리가 말하는 거거든요. 단상자. 일반 단상자에 이렇게 넣어서 포장을 하, 해서 납품을 하죠. 그리고 여기에 팔십팔 바코드가 있습니다. 팔십팔 바코드. 그리고 우리, 우리가 지금 납품을 할 때 이거는 개당 한 개잖아요. 개당 한 개인데 우리가 최소 발주 수량이라고 해서, 어, 한 박스에 몇 개의 최소 제품을 담아서 납품해 줄 수 있냐라고 하잖아요. 그럼 한 박스에 이 제품을 뭐 몇 개를 넣어서 납품을 할 것인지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박스 안에 뭐 예를 들면 이렇게 큰 박스 안에 보이시나요? 이렇게 큰 박스 안에 몇 개를 이거를 이제 우리가 최소 몇 개를 넣어서 보내줄 건지 이야기하는 이런 박스, 큰 박스거든요. 제가 예를 들면 이거 보여주는 박스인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큰 박스, 이거 이제 아웃박스라고 합니다. 아웃박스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이제 팔십팔 바코드가 들어가고요. 이런 아웃박스에는 이 제품이 이제 최소 발주 수량이 다 들어가겠죠. 인입 수량이. 이 아웃박스에는 물류 바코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팔십팔 바코드 그리고 물류 바코드를 이제 아웃박스에 물류 바코드를 넣어서 어, 이제 물류센터에 납품할 때는 물류 바코드를 찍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이 인입 수량이 몇 개 들었는지 물류 바코드로 찍어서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는 단상자, 지금 이 제품이 다 최소 수량이 인입 수량이 들어간 이 큰 박스는 아웃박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음, 코스트코에 납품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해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건 코스트코 안에 납품되는 형태잖아요. 이러, 이건 팔레트 단위로 들어간 건데 어, 보통 지금 제가 설명해 드린 거는 단상자나 아웃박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어려워하시지 않는데 이런 wholesale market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어, 용어를 많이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면 여기서 이렇게 디피되어 있는 거 보시잖아요. 여기서 지금 여기 낱개로 되어 있는 게 블리스터 포장이거든요. 예를 들면 여기는 단상자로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제품이 벌크로 세 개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럼 뭐 예를 들면 이 제품이 세 개가 들어가 있는데 단상자를 다 포함을 해서 벌크로 다 넣어버리면 포장이 벌써 일 차 포장, 이 차 포장, 그리고 저 블리스터 포장까지 해서 포장이 과대 포장이 되기 때문에 이 포장을 뺍니다. 그리고 이것만 해서 블리스터 포장을 하는 거예요. 세 개를, 세 개 묶음, 묶음 포장을 하는 거죠. 지금 그래서 여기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블리스터 포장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포장을 하는 게 블리스터 포장. 블리스터 포장이죠. 이렇게 하는 포장, 블리스터 포장. 이걸 낱개로 이렇게 하는 게 블리스터 포장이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앞면 보이시면 이게 블리스터 포장이라고 하고 블리스터 포장 뒷면이죠.
그리고 여기 블리스터 그 상품 들어가 있는 거 아래 이거 보이시죠? 이게 RRP 박스라고 하는데요. 블리스터 포장되어 있는 거를 담아주는 박스를 RRP 박스라고 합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이걸 RRP 박스라고 해요. 보시면 큰 걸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게 RRP 박스가 쭉 쌓여 있죠. 이게 총 몇 단으로 쌓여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총 육 단으로 쌓여 있죠? 둘, 넷, 여섯, 총 육 단으로 쌓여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하나, 둘, 셋, 넷, 여섯 단은 RRP 박스로 쌓여 있죠? 이게 나중에 납품을 할 때 RRP 박스 사 단으로 막 여섯 단으로 쌓여 있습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야 하는데 이 용어를 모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RRP 박스다. 이게 RRP 박스라는 걸 알아주셔야 됩니다. 이 안에는 블리스터고, 그리고 이거는 RRP 박스고, RRP 박스도 보시면 밑에 지금 광고가 들어가잖아요. 광고가 들어가는데 광고가 이제 옆면 사이드면이랑 아랫면이랑 광고가 들어가요. 이런 면에 RRP 박스도 광고 같은 부분을 체크해 주셔야 하고, 블리스터에 그 팔십팔 바코드 들어갑니다. 체크해 주셔야 돼요. 상품 바코드를 블리스터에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어, 상품 바코드를 상품에 넣고 블리스터를 투명하게 해서 상품 바코드를 찍, 바로 찍게 해주셔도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블리스터랑 RRP 박스가 있고, 이렇게 해서 팔레트로 구성됩니다. 그리고 일반 마트에 타상자라는 게 있어요. 어, 이 타상자는 보통 라면 박스가, 타상자 라면 박스가 있거든요. 왜냐면 이게 타상자는 보통 이제 우리가 아까 말했듯이 아웃박스가 좀 크니까 뭐 한타 기준 박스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타상자 기준으로 납품을 받겠다. 그건 한타 기준 박스를 말하는 거여서 타상자, 음, 예를 들면 타상자, 타상자는 네, 보시면 요걸 타상자라고 합니다. 지금 요거 보셨나요? 요게 타상자거든요. 요거 해당하는 요거, 요거가 타상자입니다. 보통 한 박스 기준이 양이 많으니까 타상자로 이제 좀 양이 줄은 타상자, 이렇게 마트에서 보시면 타상자로 되어 있잖아요. 이런 걸 이제 타상자라고 합니다. 그 이 정도면 박스에 대해서는 설명을 다 해드린 것 같아요. 우리가 요즘은 환경법 때문에 보통, 어, 종이 친환경 단상자를 사용하되 일 차 포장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일 차 포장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여기에 포장 이렇게 마개가 되어 있으면 일 차 포장이 끝난 거예요, 보통. 그리고 여기에서 만약에 실링이 되어 있다. 그럼 여기까지가 끝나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단상자까지 되어 있으면 이 차 포장이 된 거예요. 여기에서 한 번 더 포장이 된다. 그럼 과대 포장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런 포장법 같은 것도 잘 챙겨주셔야 되고, 그리고 이런 바코드도 놓치시는, 놓치고 있는 부분들이 팔십팔 바코드 이런 부분도 놓치는 부분들이 많더라고요. 팔십팔 바코드, 아웃박스의 물류 바코드, 그리고 블리스터 포장을 하실 때도 보통 이거 단상자를 제외를 할 거면 이제 여기에 제품에 바코드를 꼭 넣어서 블리스터에 투명하게 해서 꼭 바코드를 찍을 수 있도록 하셔야 돼요. 음. 아니면 블리스터에 바코드를 넣으시던, 이제 불, 뭐 블리스터에 바코드를 넣는 거면 바코드가 변경이 안 돼야겠죠? 뭐 그런 부분들도 꼭 챙겨주셔야 합니다. 네, 오늘은 다, 상자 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간략하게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